분은 얼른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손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모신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 최순실 어, 청문회라고 할 만한 아무도 못 봤어요. 아무도. 거기에 씨씨티비도 없고요. 기록 장치도 없고요. 아무도 기록을 남기지 않아서 거기 나 갔다 온 사람들 말밖에 없어. 말. 근데 알고 봤더니 손혜원 의원이 이거를 손으로 다 받아 적었어요.
속기사. 손혜원 속기사.
여러분들은 오늘 제 글씨를 보실 거예요. <laughs>
이게 남아있는 유일한 기록인 겁니다. 현재 스코어. 그런데 그 일곱 장을 엄청난 속도로 받아 적어가지고 그걸 오늘 처음 공개하는 겁니다. 자,
이게 첫 번째 일 번이에요.
네.
안민석, 안민석 의원이 원래 거기 안 들어가기로 했었어요.
중요한 내용부터 설명해 주세요. 여기.
음.
우리 당에서 셋인데 김한정 의원이 끝까지 양보를 안 했어요. 그래서 박영선, 손혜원, 김한정 들어가라 했는데 저는 안민석 의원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끝까지 양보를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큰일 났네. 그래서 내가 빠지고 그러면 안민석 의원 들어갈래요? 그랬더니 됐다 그러더니 뒤에 가서 김성태 이거 이거 해가지고 <laughs> 들어가는데 따라 들어오더라고. 그게 한 시, 한 시 사십 분이에요.
네.
한 명 더 추가한 거지, 그러니까.
네. 네.
그러니까 한 번 더 추가한 거야. 둘이서 요새 맨날 그 공장, 뉴스 공장 나가는 바람에 친해져가지고 사바사바를 한 거야.
오케이. 네. 톰앤제리라고, 톰앤제리.
그래서 이제 들어가는데 그 구치소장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이제 처음에 우리한테는 아마 그 얘기 많이 들었을 거예요.
<laughs>
양쪽 당에서 한 명씩 휴대폰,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위원장이 휴대폰 하나, 그리고 이제 이엔지 카메라가 들어와서 전체 스케치 한번 찍는다. 이걸 합의를 한 거예요. 근데 입구를 딱 갔는데 거기서 휴대폰을 뺏는 거예요. 아, 못 들어가게 하더라고. 그래서 위원장, 위원장 것만 내놓고 그 다음에 이엔지 카메라 이제 스케치 한다. 다 뺏겼지. 끝까지 안 뺏기고 버틴 사람 누구? 박영선. <laughs> 근데 그래도 뺏겼어요.
어, 어.
들어갔는데 이제 어떤 거기 그 구치소장이 있는데 저 사람이 자기가 하잔 대로 하고 들어갔잖아요.
네.
근데 우리를 방에다 앉혀놓고 나가서 한참 있다 오더니 그 위원장 그 캄, 그 전화기도 안 되고 그리고 이엔지 카메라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떤 기록도 못 남기게 해서 다 뺏어버렸어.
그랬더니 그 대목에서
그 지시를 받은 거예요.
네, 지시를 받은 거죠.
또 내가 오늘 사실 여기 오면서 뭔가 뉴스거리를 드려야 되잖아. 저길 홍남식이라고 확인을 시킨 게 누구게요? 박영선 의원이에요.
음.
사람들 보면 다 그 공무원들 이름을 불러.
네.
당신 홍남식! 막 이러면서. <laughs> 겁나잖아.
<laughs> 그러니까 많이 해봤잖아.
그러니까. 내가 기억할 거야! 막 이러면서. 그 옆에서 제가 툭툭 치지. 아, 말단한테 너무 그러지 말라고. 그래서 이제 구치소장 이러고 홍남식 확인. 그 다음에 핸드폰을 위원장 거 하나랑 스케치 컷을 이제 합의를 봤었는데 허락 못함. 이게 최순실 입장이라는 거예요. 저 사람이 카, 사진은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음.
방 안에 최순실 들어와 있었어요.
네.
이 안쪽에.
음.
근데 거기서 이미 점심시간에 불러서 거기서 점심을 주고 거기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러고 있었는데 이제 최순실 조건은 휴대폰은 안 되고 스케치컷도 안 돼. 그래서 그렇게 해도 우리가 합의를 본다면 그 이제 최순실을 부른다 하는데 이게 참 자존심 있잖아요. 국회의원들이 아홉 명이나 가가지고 거기서 양보를 두 번이나 하고 들어왔는데 가서 또 양보를 해야 하잖아요.
최순실이 국회의원보다 힘이 센 거예요?
센 거지. 구 대 일이었는데도.
구, 구치소장이 뭐, 왜 최순실 얘기만 듣냐 이거지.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떤 상황이냐면요. 의원들이 들어갔잖아요. 그 이제 보안시설인 것은 맞아요. 그리고 촬영을 최소한 하고 하는데 국회의원들이 아무데나 막 찍고 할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근데 최순실이 요구를 한 거는 저는 최순실 씨가 그것까지 디테일한 것까지는 다 알지는 못한다고 봐요. 여기서 조력자가 있는 거예요.
당연하죠. 네.
조력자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을 구치소장이 실행하는 거예요.
구치소장이 그 말을 들어야 할 사람이 구치소장한테 시킨 거지. 구치소장이 왜 최순실 말을 들어.
그러면 구치소장이 국회의원들한테 휴대폰 하나만 갖고 들어와서 스케치하고 이렇게 하면 나가시면 되고 이렇게 하면은요.
네.
최순실은 한테 얘기할 필요도 없어요. 구치소장 그냥 나와 이렇게 하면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기서 아홉 명이 보안과 상담실 앞에서 한 시 사십 분에 들어와서 사십 분째 기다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시 이십삼 분인데도 아직도 소장이 최순실하고 방에서 안 나와요. 그 밑에 이제 그건 제 생각이에요. 같이. <laughs> 그 여, 아홉, 아홉 명의 국회의원들이 같이 말도 안 통하는 구치소의 그 직원들을 상대로 힘없이 기다리는 중.
지금 쓴 거예요. 이렇게 감상을. 자,
그러니까 그 방에 과연 안에 최순실이 있는가 없는가. 근데 제 생각에는 솔직히 시간을 버티자 그랬어요. 왜냐하면 그 안에는 화장실이 없고 화장실이 밖에 있는 거야. 그럼 분명히 화장실을 갈 텐데 그때까지 기다리면 우리가 이기잖아요. 근데 네 시 삼십 분이면 들어가야 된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국회의원들이 말은 안 했는데 아홉 명이 다 같이 어떤 생각을 했냐면 우리가 여기서 뻗대면서 끝까지 자존심을 지키다가 그냥 아무 소득세 없이 나갔을 땐 이 국민들한테 면이 안 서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사진도 못 찍고 아무것도 못 하더라도 그래도 최순실을 보고 가야 되지 않나? 이것이 암묵적으로 우리가 통했던 거죠.
그렇죠.
그,
자, 여기서 잠깐 해설하겠습니다. 서울구치소 출신으로서. 어, 다섯 시, 네 시 반에 왜 들어가야 되냐면요. 다섯 시에 배식이 있고 점검이 있습니다. 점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에 몇 명이 있는지 다 맞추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결산을 하고 이제 교도관들이 퇴근하고 야간 근무자들이 오거든요. 그걸 핑계를 대는 거예요. 근데 사실상 이런 특별한 일은 그런 것과 관계없이 그냥 진행해도 되는 거예요.
핑계를 대는 거죠. 그럼요. 자,
그래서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예.
암묵적으로 <laughs> 다들 같이 결국은 여기 지키고 있어야 되지 않는가 해서 이제 양보를 했습니다. 두 번째 페이지 보면 저 홍남식 누구죠?
자,
구치소장. 저 사람이 이제 원래 안 된다고 했었지나 자기는 미팅 가도록, 가능하도록 했다는 거죠.
소장.
근데 지금 와서 불가. 저희가 보기에는 이때 아까 말씀대로 그 이제 법무부 장관 대행하고 이제 다 이게 오고 가고 있었던 거예요. 황교안이랑. 근데 그거를 위원장님한테 제가 전화를 하시라고 그랬어요. 근데 전화해서 확인을 했더니 벌써 다 알고 있어요. 이 모든 거를.
음.
그러니까는 구치소장은 우리를 원래 조건대로 하려고 그랬는데 위에서 하지 못하게 한 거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아 이때도 또 대단했어요.
예.
두 시 삼십오 분에 박영선 의원이 자기 전화기 없잖아. 위원장님 휴대폰을 들고 이걸 들고 소리를 지르면서 페이스북을 하기 시작한
그랬죠. 페이스북 라이브를 했었죠.
페이스북 라이브 중계.
응.
자기 전화기가 아니야 그게. 그러고 나서 이제 세 시 오 분에 최순실 사진은 안 된다. 세 시 이십칠 분에 방을 바꿔서 큰 방으로 옮기고 이제 사진 안 찍는다는 조건 우리가 다 내려놓은 거죠.
예.
최순실 오기로 해서 이제 방에 앉았어요. 제 자리가 바로 최순실 옆자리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원래 박영선 자리 저쪽이었는데 이 앞으로 바로 예 앉았죠.
여기 최순실이 앉고, 예.
그래서 오고 문짝 문은 저 김성태 위원장님 뒤쪽에 있었어요. 원래 최순실을 저쪽에 앉히려고 그랬는데 제가 도망갈지 모른다고 이쪽으로 몰았어요. 구석으로. <laughs> 세 시 삼십삼 분에 이제 시간을 끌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나오는 거 사진 찍는다고 또 그 위원장님 카메라 이 사진 그 휴대폰 들고 박영선 의원 바깥에서 버티다가 결국 못 찍고 들어왔어.
예. 최순실 나타난 느낌표 두 개!
나타남 삼십육 분. 네.
<laughs> 대기.
체격이 생각보다 작고 많이 살이 빠졌더라. 그리고 이제 여기 밑에 있는 건 뭐냐면 성근나 육이팔은 여기 표시예요.
예.
아, 서울이야, 서울.
예.
서울나.
아,
저건 뭐냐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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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서울나 육이팔.
이 수인 번호인데요. 보통 시국사범들은 백 번 이하, 요시찰들. 그리고 사형수들은 빨간 딱지예요. 그렇게 되고요.
예.
십사 하 이렇게 써 있는 건 십사 동의 하, 나, 하방에 있다. 하층에 있다.
예.
뭐 이런 걸 표시하는 거죠.
질의는 이제 세 시 사십이 분에 시작이 됐는데, 요 밑에 거는 이제 질의 나중에 끝나고 뒤에 계속 찡찡거리는 거예요. 옆에서. 나 나가야 된다. 머리 아프다. 뭐, 뭐 이렇게 힘들, 계속 청문회인지 모르고 왔다.
힘들어 죽겠다.
뭐, 이 빨리 가게 해달라. 이러고 있는데 이제 요 사이에 이제 질의가 시작됩니다.
근데 중요한 질문만 다시 짚어보자면, 예, 건강 상태가 별로 안 좋냐?
근데 제가 빨간 거 써놓은 거예요. 그래, 음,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음. 자기가 안 좋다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그리고 이제 죄스럽고 혼란스럽게 만들어서 몸둘 바를 모르겠다. 국민들에게 한 말씀 하라니까.
이런 얘기를 했고, 예. 여기가 뭡니까, 그리고.
그다음 거기는 이제 윤선아, 그거는 그 이 사람 얘기예요.
예.
청문회 안 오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물으시면 어떡하냐.
예.
나 머리 아프다. 심장이 뛴다. 가야 할 것 같다. 계속 찡찡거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 벗어나려고 한 거군요.
그렇지. 근데 그렇다고 벗어날 수가 없지.
계속해서.
안쪽으로 가뒀는데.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장제원 의원이 그 저기 뭐야 호칭을 대통령한테 대통령한테 지시를 하던데 호칭은 뭐라고 부르느냐.
장제원 의원이,
네, 대답 안 해요. 그러니까는 여기서 뭐 불, 불편한 건 대답 일체 안 하고 이제 여기 윤소하 의원이 김장자는 이임순 때 말게 됐냐 했더니 대답 안 해요. 차움은 대통령 되기 전에도 갔느냐 생각 안 난다. 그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태경 의원이 아 나 이게 오늘 지금 이게 데자부 같아. 자기 거기 왔었다고 얼마나 자랑을 하는지 한 다섯 번쯤 해.
하태경.
아, 서울구치소 출신이라고.
어, 나 여기 가봤다고. 저도 여기 있어봤습니다. 얼마나 힘든지 압니다. 그 얘기를 한 다섯 번을 하더라고. 우리랑 같이 있을 때도 하고 또 하고.
내가 있었으면 열 번도 더 했지.
그리고는 이제 친문 티비 보느냐 못 본다. 한 시간 본다. 편지는 못 쓰게 한다. 대통령은 당신을 가족 같다 그랬다. 어떻게 너는 어떻게 생각하냐 묵묵. 일요일 네 시에 매주 갔다는데 삼 인방하고 회의했느냐 대답 안 해. 저 오른쪽에 보면은 이제 그 확실히 기억 안 난다. 의사들이 거기 갔느냐 대답 안 해. 다 안 해요. 이 위원장이 우리 중에 누구 알아요? 했더니 장제원이 저 알아요. 끄덕끄덕. 손혜원은 저 알아요. 하니까 미소.
의원님은 어떻게 알아요?
저를 알고 있더라고.
어, 아, 그 업계에 유명하시니까 또.
아, 요새 뉴스에 시끄러우니까 그랬겠지.
아니, 이거 하면서요.
음.
온갖 뉴스는 다 챙겨봤을 거예요.
오케이.
미소를,
아니 저게 미소예요? 뭐 비웃음 뭐 이런 거
미소예요.
<laughs> 미소.
미소.
제가 이게 미소니까 알려드릴게요.
음,
그 다음에 이제 팔 번은 안민석 의원 너무 길어서 뒤로 보냈고, 칠 번 <laughs> 박영선 의원을 할 때 여기도 재밌어요. 김장자 씨 알죠? 모릅니다. 여기서 너 특혜 받지? 이제 당신 특혜 받죠? 근데 특혜 없습니다. 그동안 여기, 그동안 시, 그, 특혜 없습니다 하면서 오른쪽에 얘기 나와. 교도관이 잘해주지 않아요?
음, 신나게 살죠.
그랬더니 여기는 여자가 많고 특혜 주면 난리 난다. 내가 시끄럽게 해, 들어와서 신경 쓰는 거다. 맨날 밤에 새벽에 일어나고 밤에 들어와서 미치겠다. 힘들어 죽겠다. 이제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요 대목에서도요.
음.
보통 이렇게 유명하고 사건이 큰 사람들이 들어오면 재수자들이 다 합니다.
음.
하루만 지나면 싹 퍼져요, 교도소에.
음.
그러면 그 사람을 운동같이 갈, 갈 수도 있고 검찰청 취재, 나갈 때도 스칠 수도 있고 그러면 그 사람한테 가가지고요. 우호적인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그렇지.
그리고 욕하고 뭐
음.
음.
침뱉고 그래서 굉장히 저 말은 주눅이 들어있다는 말입니다.
음.
여자들을 같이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한테 조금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 다음에 박영선 의원님 그 톤으로 기억을 해보세요.
그동안 신나게 사셨죠, 뭐.
네. 그동안 신나게 살았잖아요. 딱 이래.
그동안 신나게 사셨잖아요! 이렇게 얘기하지.
그랬더니 그냥 바로 발칵하면서 신나게 살지 못했습니다. 딱 이러더라고.
이 두 사람을 한 방에 넣어놔야 돼! 하루만! 둘 중에 하나는 기절해! <laughs>
태블릿 피씨는 뭐 유 누구 거냐? 그랬더니 이 대답이 뭐라 했냐면 그건 워드가 잘 안 쳐지는 거 아니에요? 태블릿 피씨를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오, 아는 거네.
예.
예.
태블릿 피씨가 작잖아. 그러니까 워드가 잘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 동문서답 같기도 하고. 근데 그 다음에 제 순서인데 사실은 사람들이 다 대답을 안 하니까 제가 이제 생각에 어떻게 할까 했어요.
자, 의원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근데 처음부터 예상을 했어요. 우리가 대답을 불리하면 안 할 거다. 그래서 그럼 제가 한번 울려볼까요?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음.
음,
그래 뭐라는 거야. 하태경 의원이랑 다. 근데 사실 전 진심으로 했습니다. 유나가, 유라가 더 보고 싶나 손자가 더 보고 싶나. 그랬더니 고개를 푹 숙여요.
어.
마스크를 하고 왔는데 안민석 의원이 마스크 벗으라 그랬더니 이거를 내려서 여기다 이렇게 걸고 있었어요.
음.
이렇게. 고개를 푹 숙여요. 두 번째, 유라가 더 걱정되나 손자가 더 걱정되나. 그러니까 그때부터 울기 시작하더라고. 우는데 이 마스크로 이렇게 눈물을 닦으면서 그래서 죄 준 것도 없이는 억울하게 여기 왔다고 생각이 들죠. 계속 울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그 살이 많이 빠진 것 같다. 그 잘 먹지를 못하시는 것 같아요. 그랬더니 못 먹는데. 그래서 머리는 염색한 거예요. 그랬더니 여기 염색 못해요. 발칵하더라고. <laughs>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태블 피씨를 혹시 정윤회 씨가 쓴 거는 아닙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그건 모르죠. 라고 하더라고요.
자, 여기서 이 대목이 또 해설 들어갑니다.
그 구치소에 가면 교도소에 주는 밥이 있고요. 그다음에 사식이 있습니다. 근데 처음에 들어가면 웬만한 사람들은 밥을 못 먹습니다. 그리고 독방 안에 세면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찬물로 세수를 해야 됩니다. 해야 되고, 그리고 샤워는 따로 개인용으로 없습니다. 그러면 우르르 몇십 명씩 들어가서 이제 샤워하거든요. 그냥 공중 이것처럼. 근데 이분이 아마 못할 겁니다. 샤워도.
음.
그리고 검찰에 가잖아요. 검찰에서 하루 종일 받-, 받는다. 이걸 보고 이제 검취라고 그러는데 검사 취조. 근데 중간에 쉬는 시간에는 검찰 유치장에 갑니다. 이거는 이제 굉장히 힘들어요. 구치소보다 훨씬 더 작아요. 그래서 거기 가면은 한 시간 있으면은 진짜 돌아버려요.
계속 투덜거려요.
검찰 유치장은. 서 있기도 불편해요. 그렇게 좁은 공간에 가둬놓습니다. 그래서 심리적으로 무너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쭉 나오고요. 요 밑에 거 했어요. 딸이지만 그렇게 불성실하고 말 안 듣는 막무가내 딸이 올림픽까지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이때까지 계속 울어요. 요 다음에 안민석 의원 거 한번 보세요. 이건 이제 그 얘기 계속했어요.
그냥 평범하게 살았으면, 예.
이 돈과 권력으로 안 되는 게 있죠. 자식이요. 이제 이렇게 이게 이제 계속 내가 제가 물어보면서 이제 울면서 예, 나갔죠. 손자를 그렇게 좋아했대요. 손자의 자기 딸만 있었잖아요. 그 집은. 근데 그 손자를 본 거잖아. 아들을 봤잖아. 뭐 거의 뭐 인생의 모두일 것 같이 그렇게 예뻐했.
최순실 증인 없이 대통령은 어떻게 살아요?
그러니까.
예.
그랬더니 딸하고 대통령 둘 다 다 당신한테 의지하고 살았는데 누가 더 상실감이 크겠습니까?
음.
그랬더니 딸이죠.
음.
음.
그러니까 대통령하고는 뭔가 문제가 있다는 느낌 만들었어요.
자, 드디어 안민석은,
요거 이제 박영선 의원 아까 있는 거, 있던 거, 그 누구누구 모르는 거, 안종범 모르 아느냐?
예.
거짓말한다고 형, 굉장히 도전적이죠. 형량 낮아지지 않아요. 고영태 압니까? 정동춘 압니까? 이게 법리를, 법리를 따지는 재판이 아닙니다. 뭐, 뭐, 나중에 이제 요렇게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안민석이, 여기서 또 저를 아시지요가 나와요.
저를 아시죠?
에.
<laughs>
여, 여성, 여성 증인들한테는 꼭 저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어, 제가 밉죠? 제가 밉죠라는 말을 하지 말라고 앞에서 사람들이 많이 얘기했거든요.
저를 아시죠?
근데 여기서 저는 아시지요.
고개를 드세요도 있네.
어, 저는 아시지요? 고개를 드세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승마 쪽에 오늘 통화하고 왔는데 서종균 감독을 아십니까? 그 박원오 씨한테 협박받은 적 있습니까? 특, 여기 특검에서 말합니다. 유라 체포영장 뭐 이런 있는지 연락 안 됩니다. 지금 연락이 딸하고 안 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엄마로서 그리고 그 체포돼서 자진귀국을 원하는지 아니면은 자진귀국 체포 어느 거를 원하느냐 묵묵하고 자진귀국이 낫지 않을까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하고요.
여기서는 김기춘, 우병우, 김장자, 안종범 다 모른다.
다 모르는 거죠. 예, 그거 다 모른다고.
다 부인했고.
예, 예.
심지어는 안종범도.
예.
안종범. 이날 깜짝 놀란 게 안종범도 모른다 그런 거예요.
안 선생이라고 부른다고 하면서.
예. 자, 그리고,
어, 유라 아이오씨 위원 만들려고 박태환한테 불이익을 준 거 아니야? 그러니까 발칵해 여기서도.
음,
모릅니다. 박태환 그런 거 전혀 모르고, 그러니까 그 모른다는 내용에는 제 느낌에는 이래요. 내가 내 딸이 아이오씨 같은 거 그런 거 꿈도 꾸지 않았습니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더라고. 굉장히 그 딸에 대해서, 그리고 신주평 장모가 이혼시켰냐고. 내가 어떻게 알아요? 내가 그런 걸 어떻게 시켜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게 재밌어. 빨간 줄 그은 거.
부친은 어떻게 돌아가셨습니까? 했는데 한 이 초, 삼 초 대답을 안 하더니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최태민의 사망에 대한 의혹이 있거든요. 어, 여러 가지 의혹이 있어요. 네, 그건 나중에 한번 다루겠는데, 네, 이거 굉장히 이상한 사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한번 다뤄보세요. 이상한 사건이라지.
자연사한 것이 아니라는 의혹, 그리고 사망신고를 늦게 했다는 의혹, 그리고 그런 서류가 실제 조작됐다는 의혹 있어요.
음. 아들이 죽잖아, 그러고.
네. 조순제 씨가 이제 폭로의 출발이죠.
네, 그쵸.
전면적인 폭로의 출발인데, 그 폭로를 하고 나서 대선 다음날 죽어요.
아, 진짜.
사망일이 대선 다음날이에요. 이 최태민 씨가 본인이 이제 본인이 살아서는 박근혜를 대통령으로 만들 수 없겠다고 스스로 생각하고 재산을 돌려줘야 된다고 말을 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조순제 씨의 주장인데. 그런데 그런 이후에 얼마 있다가 죽었다. 뭐 이런 얘기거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록히드 마틴 만났죠? 그게 뭐죠? 그래요.
예.
<laughs> K스포츠 이름은 김종이 지었나요? 아니요. 그럼 누가? 재판소 얘기. 김종이 K스포츠를 좋아한 것 같아요. 뭉, 가만 안 해. 뉴베리 뭐 이런 건 안민석 의원 질문입니다. 전부. 그리고 나서 독일에서 뭉칫돈을 냈다 그러는데 대선 자금도 거기서 갖고 온 겁니까? 그거 사실 없, 그런 사실 없습니다. 독일에 팔천억 있다면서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발칵하면서 그런 돈 있으면 다 몰수하세요.
뭘 써세요?
어, 자신이 있는 거야. 어, 벌써 다 조치했어.
네.
<laughs> 이런 거죠. 자, 오 번.
그 다음에 이 사람 죽이라고 한 적 있습니까? <laughs> 이거 안민석이에요. 너무 황당한 얘기예요. 딱 이래. 그 박근혜 대통령 오천이요. 대답하고 싶지 않아요. 딱 이게. 왜 영국서 출국했나요? 그랬더니 너무 당연하다는 표정으로 기자를 피해서 온 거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날 뭐 하셨습니까? 기, 기억 안 납니다. 오전 오후에 알았습니까? 했더니 여기서 이제 그 명대사가 나오는 거야. 어제 일도 생각 안 나는데 그때를 <laughs> 어떻게 알아요? 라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위, 위원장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 알고 계시죠? 그 당신 때문에 그렇게 됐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말 안 해요. 그 다음에 죄스럽고 가슴 아픕니다. 국민들에게 무릎 꿇고 사죄할 마음이 있는지 묵묵. 본인이 죽어서라도 대통령을 살리고 싶은 마음이 있는지 대통령 얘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어, 저는 이 대목이요.
음.
이 대목이 대통령, 그러니까 박근혜와의 관계에서 어느 정도 균열이 생기기 시작한,
음. 맞아요. 맞아요.
제가 또 해설 들어갑니다.
<laughs>
다 잘릴 것 같아.
예, 구치소에 있다 보면은요, 일 점 영사 평은 네 발짝밖에 못 걷습니다.
<laughs>
고립돼 있어요. 그리고 하루에도 수십 개의 기와집을 지었다 붙습니다. 그 과정에서는 결국은 어떤 마음으로 돌아가냐면 이기심으로 돌아갑니다.
그렇겠죠.
나는 살고 남은 모르겠다 이렇게 갑니다.
네.
그래서 최순실의 지금 심리 상태는 박근혜에 대한 배반감이 있어요. 박근혜도 물론 최순실한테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게 분노가 폭발할 지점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
그래서 청문회장에 안 세우려고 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생방송이니까 뒤집을 수 없잖아요. 모두가 보고 있었는데. 굉장히 위험한 거죠. 그쪽에서 보기에. 예를 들어서 갑자기 박근혜 다 시켰어! 한마디만 해도 발칵 뒤집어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 안 세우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회의원이 아홉 명이 갔는데도 구치소장이 그러고 싶겠어요? 국회의원 아홉 명 앞에 자기 목이 달렸는데 그렇게 하잖아. 구치소장의 목을 쥐고 있는 사람 누군가가 명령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최순실 씨는 접견 제한 상태거든요. 그러면 그 이경재 변호사 한 명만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 접견 못하게 하는 것도 지금 얘기한 그런 이유가 더 큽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이경재 변호사가 대통령을 변호하려고 하는 사람이지 최순실을 변호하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었. 근데 그걸 눈치챘어. 본인도. 보니까 바꿔달라고 하는데 변호사들이 다 잘려요 지금. 잘린다는 걸 고, 그만둔다고 하는데 왜 그만두겠어? 그만두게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 그것도 따져봐야 할 일인데. 자, 여기 계속 가보죠.
여기는 이제 사죄를 해봐라 했더니 이제 국민들에게 문제 일으키고 이제 수고에 감사하고 약 못 먹어서 진료 못 받고 불편하다. 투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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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덜. 요 밑에는 이제 제가 살 빠지니까 보기는 좋다. 긍정적으로 이 상황. 아, 살이 빠지니까 인물도 더 낫고요. 막 이랬었잖아. 그리고 화장을 안 하니까 주사를 안 맞아서 그런지 붉은색 기도 없어지고 좋아요.
예.
아니, 저 때문에 세 번 울었어요. 근데 마지막 얘기 다 해드릴게요. 긍정적으로 이 상황 받아들이고 앞으로 갈 길이 머니까 건강관리 잘해라 라고 제가 얘기했어요. 그리고 다시 만납시다. 이제 저 위에 써놓은 건 이제 제 생각이에요. 자기 이익만을 위해서 생각하고 그리고 큰 기획이나 이런 생각 없이 여기까지 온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자기 가족만 생각하고 이기적인 주부가 생각지 못한 그 권력을 만나면서 자기도 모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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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간 거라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다시 추가로 막 물어봐요. 대통령에게 대한 호칭은 대통령님. 증인에게는 어, 증인에게 대통령이 뭐라고 불렀냐? 투덜투덜 하면서 뭐라 그러면 또 신문에 또 나겠죠. 이래.
왜 신문에 날 거라고.
한번 났다 그러대 뭐라고?
아니, 선생님, 뭐, 최 선생님이라고 이제,
컨펌 받아라, 최 선생님한테.
예, 최 선생님 이렇게 얘기했는데, 제가 지난번에 한번 제기한 적이 있는데, 엄마설, 응?
엄마설?
엄마설이 제가 보면 찌르면,
아, 그거 내가 물어봤어. 근데 내가 쓴 거라 안 썼는데 내가 그 얘기 물어봤거든요.
예.
말도 안 되는 소리라 그러더라고.
그렇게 하겠죠.
음. 그래서 시호는 왜 당신 보고 고모라고 하냐? 이거 누구 질문이게?
음.
안민석.
예.
<laughs> 여긴 다 다른 사람들이 단편적으로 이렇게 부르, 부르, 질문입니다.
예.
근데 처음 듣는 얘기다. 그리고 이제 위원장님이 참 스마트 위원장님. 본인 드시고 싶은 거 있으면 사식 넣어드리겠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만나지 말아야 될 사람이 누구누구, 차은택, 뭐, 고영태 누구누구입니까? 이게 많죠.
만나지 말았었어야 할 사람들, 예.
음, 음.
촛불 집회,
그리고 촛불 소식을 듣고 있느냐? 묵묵. 청문회는 아느냐?
청문회,
뉴스로 봤다. 김영재 프로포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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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치 안 받았는데 괜찮은지, 원래 우울증 있다, 약은 먹는다. 잠은 잘 자는지 못 잡니다. 처방 프로포폴 모두 본인 거냐? 횟수는 나 모른다. 기억 안 난다. 일주일에 한 번 갖는다. 몰라. 확인해봐야 한다. 그 다음에 이제 프로포폴을 박근혜에게 줬느냐? 말도 안 됩니다.
다섯 시 오 분에 다녀와서 시작하고, 그 다음 요, 요 부분.
이 정유라 얘기, 우리 그, 저기, 저 친구한테 얘기 들으셨어요? 그 노승일 씨한테? 그, 개를 사는 게 취미라고.
예. 음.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개가 막 똥을 싸는데 똥을 안 치운대요. 근데 애기가 있잖아요. 그 애기가 있어서 이제 애기하고 같이 이렇게 나갔다가 이제 노승일 씨가 바깥에 외출했다가 이제 최순실 씨가 들어왔는데 정유라는 똥을 안 치우고 애기는 옆에서 똥을 막 채덕거리고서 놀고 있고 개들은 뭐 열 몇 마리, 열다섯 마리. 그럼 막 저, 이 최순실 씨가 막 욕을 한대요. 최순실 씨 동물을 너무 싫어한대요.
음.
막 욕을 하면은 정유라 딱 이거 이제 삐처리 하세요. 말 안 타. 응. 얘는 말에 그 접두어랑 접미어가 늘 이래요. 그러면 말 안 타! 그러면은 이 엄마는 그 말 안 탄다는 소리가 제일 무서운 거지. 그리고 일주일이고 열흘이고 말을 안 탄대요. 그러면 그냥 엄마가 또 빈대는 거예요. 개 사러 가게 또 보내고. 그럼 어디 이쁜 개 나타나거나 특이한 개 나타나면은 이제 신주표 씨랑 같이, 신주평 씨랑 이제 말을, 개를, 걔도 신주평도 개를 좋아한대요. 그래서 신주평 씨 친구 하나가 그 개 담당으로 같이 왔다죠. 거기 독일애를. 그래서 개가 똥을 주로 치고 그랬대요. 응.
그 얘기고, 아, 여기 조, 중요한 얘기는 정유라 박근혜 둘을 돌봤는데 누가 더 걱정되냐.
예. 예.
아까 얘기했죠. 딸.
예, 딸.
딸.
딸이 걱정된다.
그리고 저, 정, 정유라가 동물 좋아하는데 증인은 어떻습니까? 근데 저랑 달라요. 그러잖아.
음, 이건 뭐예요?
싫어한대요. 그리고 최 원장, 최 원장 했었는데 지금도 원장이라고 부른다는 얘기를 해요. 음.
아, 박근혜 대통령이 자기를 최 원장을 부른다.
음, 음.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갔다는데 얼마나 들어갔냐 했더니 기억 안 난다.
음,
일주일에 한 번 갔느냐? 그렇게 자주는 안 갔습니다. 백승주 의원 모릅니다. 음, 네.
안 했다, 모른다. 누구의 아이디어냐, 미르 K스포츠 재단이 재단 관련해서 얘기할 수 없다.
네네, 네네네. 음, 네.
대통령 아이디어라는 얘기가 있는데 인정하느냐?
그랬더니 공소장에 공, 저기 나올 거다. 이렇게 나와요.
공소장에.
이대 보낸 쇼핑백 여섯 개 처음 듣는 얘기다. 김경숙 학장 혹시 돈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김경수 학장은 자기는 겨우 작년에 만났고
최순실 잘 모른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날, 이날도 최순실은 학교 들어가면서 만났다고는 얘기하더라고요.
잘 모르, 잘 모르는 것처럼 얘기했죠.
그 다음에 김천재가 이제 김경숙 학장 남편이거든요.
네.
알아요? 그러니까 모릅니다. 부정입학은 누가 한 거예요? 부정입학 아닙니다.
음.
네.
응. 그 다음에 독일에서 김종, 김, 우주병 통화는 안 했습니다. 그 다음에 장시호, 아니요, 몰라요. 공중전화를 했다는데 몰라요. 대포폰을 대통령한테 왜 줬는지, 이거 누구야 또 안민석이지. <laughs> 그런 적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태경 의원은 김정도, 김상률 임명에 관여했냐? 뭐, 아닙니다. 대통령에게 서운하냐? 울어요.
음.
아, 그 감정의 변화가 있어, 지금.
예.
틀림없이.
음. 그 다음에 통화 내용을 보니 최순실 없이 대통령 판단이 어려울 것 같은데 대통령을 존경합니다. 훌륭한 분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요. 그리고 위원장은 대통령을 원망합니까? 아니요. 제 자신을 원망합니다. 나라에 흔들림을 줘, 흔들림을 줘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뭐 이것도 되게 말이 이상했어요. 내가 쓰면서도 되게 이상하다 생각했어요. 공허하고 허무하게 해서 죄송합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본인이 그렇다는 얘기구나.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나라가 바로 섰으면 좋겠습니다. 딱 요 워딩이에요. 밑, 밑에가.
어,
자, 이거 분석을 하면요. 어떤 심리냐면 이런 거예요. 말을 해서 기록에 남거나 뭐 하는 거는요. 에프엠대로 교과서적으로 합니다. 근데 우는 거 있잖아요. 이것이 본 마음이고 본 태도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대통령을 욕해봤자 자기한테 손해갈 뭐 이익될 게 없잖아요. 그것은 그냥 그냥 의례껏 해주는 인사예요. 근데 실제로는 서운한 거죠. 너무 서운하죠.
요게 두 번째로 제가 이제 대통령, 여기, 여기, 여기 울린 거예요. 아까 정유라 얘기할 때 한참 울었고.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에 이거 이제 다 쓰고 나서 끝나고 여기 끝인데, 그 다음에 이제 그 옆자리잖아요. 근데 끝나고 이제 중간에 몇 번 나가려고 그랬는데 못 나가겠죠. 그리고 중간에 화장실 잠깐 갔다 왔다가 도망가려고 그러다가 또 잡혀갖고 <laughs> 들어왔어요. 막 가려고 막 짜증을 내는데 들어왔는데 다 끝났는데 내가 손을 내밀었어요. 악수나 한번 합시다.
악수합시다.
어. 근데 손이 요만해요. 그리고 손이 너무 따뜻한 거야. 그 손을 이렇게 잡고 나서 그 옆에 이제 교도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증인을 한번 안아줘도 돼요? 물었더니 이 교도관이 너무 당황을 해요. 근데 최순실은 나를 이렇게 보고 얘도 당황을 한 거야. 그래서 내가 손을 이렇게 한 채로 이렇게, 아, 얘는 좀 안 끼죠. <laughs> 내가 이렇게 안아줘. 손을 잡은 채로 이렇게 안아줬어요. 그랬더니 여기다 머리를 묶고 울기 시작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이루어지는 일들이 점점 점점 신기했겠죠. 재벌들은 돈 내고 대통령 하는 대로 이리저리 다 그, 그, 그 공무원들 움직이고 그 밑에 그 안종범이나 김종이나 지금 우, 우병우나 김기춘 같은 것들이 그 두려워서 이 사람들 말에 의해서 움직인 거잖아요. 그 하다 보니까 저기까지 갔겠죠. 그렇게 머리를 많이 쓸 수 있는 사람도 아니고, 그리고 주변에 보면은 맨날 아프다고 찡찡거리는 사람이 있어요. 멀쩡하면서.
음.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운동은 안 하고 막 자, 자, 계속 아프다고 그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의원님, 그거는 너무 힘이 다 빠진 다음에 불쌍한 인간으로 보신 거고, 그렇지 않은 것도 많아요.
그리고 이제 지금 상태가 아주 안 좋은 거지. 그러더니 막 머리를 묶고서는 계속 흐느껴 오는데, 그래서 내가 등을 이렇게 두들겨줬어요. 그래서 건강관리 잘하세요. 응? 운동 많이 하고 지금은 버텨야 될 때입니다. 손 꼭 잡아줘. 그냥 내 손을 꽉 잡고 있는 거 있죠.
동정심은 안 돼.
아니야, 동정은 뭐 동정이 아니라, 아, 이게 인간이 이렇게 딱 뚜껑 열면 다 이렇게 똑같고 약하고.
악, 악의 평범성.
아이엠만? 예.
그런 거죠.
예, 그런 거죠.
예.
아우슈비츠에서 유태인들 학살한 주범이 잡아놓고 보니까 너무 평범하게 놀랬다는 거 아니에요.
음.
그 얘기 지금 하는 거고. 진짜 역사적인 기록이에요, 이거는. 이거 꼭 보관하시고요. 남 주지 마시고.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